금속들이 접합되어 큰 힘을 버틸 수 있는 기술, 바로 용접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용접기사에 대한 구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먼저는 의뢰인이 어디에서 일을 하시는지 알려주셔야 합니다. 회사 소속으로 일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프리랜서로 일을 하고 있는지 개인 사업을 하는지 구분해 주셔야 합니다. 회사에 속해 용접 업무를 하시는 거라면 재직증명서가 필요하고 개인 사업자라면 사업자 등록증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 특정 회사에 소속되어 있지 않으시다면 이렇게 본인의 기술 자격증을 보여주시면 됩니다. 물론 재직증명서나 사업자 등록증을 준비하셨다 해도 본인의 직업 설명에 대한 가장 정확한 자료가 되니 꼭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국가 기술 자격증도 다 같은 자격증이 아니고 종목이나 등급이 다르니 취득한 대로 다 준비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의뢰인이 일하시는 모습을 담은 사진이 필요합니다. 용접 자체가 위험한 일이기 때문에 안전장비가 많이 필요한데요. 모든 장비를 다 가지고 일터에 가야 한다는 점을 보여주기에 업무활동 사진은 매우 적합한 자료입니다. 실외가 아닌 실내에서 작업하시는 사진도 준비해야 하냐고요? 물론 있다면 같이 첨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회사에서 현장으로, 현장에서 다음 현장으로 오가야 한다는 상황 설명을 하기에 좋은 자료가 됩니다. 다음으로는 업무활동 사진 중에 가장 중요한 차량 이용 사진인데요. 차량 내에 공구, 부품, 안전장비를 싣고 대중교통으로 이동이 어려운 현장을 오가는 모습을 담아주시면 됩니다. 이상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